안녕하세요, 장미 강사입니다. 피스 수선 제작, 미싱기 활용 1단계 끝나고요. 제 2단계 시작할 건데요. 한번 교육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수업은 미싱기를 이용해서 롱 헤어 증모 피스를 만들 겁니다. 또한 피스 줄과 줄 사이 단연결을 해서 피스를 단단하게 하는 작업도 미싱으로 간단하게 1분 하는 방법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두 번째 수업은 가발에다가 흰머리 심기, 미싱기를 활용해서 흰머리를 심는 방법을 해볼 거예요. 세 번째 수업은 가발 사이즈 줄이기, 큰 가발을 미싱기를 활용해서 가발 사이즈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수선에 대해서 한번 할 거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수업은 가발 테두리 스킨 수선을 할 겁니다. 자, 우레탄 비율을 다르게 해서 망에 스며들지 않게 해서 깔끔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선을 진행을 해볼 거고요. 자, 다섯 번째 교육은 가발의 벨크로를 깔끔하게 미싱으로 작업을 해서 하는 방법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